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아마 여러분은 하루에 여러 번 거울을 들여다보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보는 거울에 금이 가고 깨어져 있다면 거울에 비치는 여러분의 모습은 일그러져 있고 무언가 어긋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겁니다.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잘못된 생각이나 잘못된 가치관이나 잘못된 어떤 관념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것이 옳은 줄 알고 그것이 맞는 것처럼 생각하고 또 내가 가진 그것이 나의 삶을 이끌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데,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가진 생각이 바른 생각인지, 내가 붙잡고 있는 가치관이 바른 가치관인지, 나의 삶의 모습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인지를 우리는 늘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른 가치관, 바른 생각, 바른 삶의 모습을 누구를 통하여 배우게 되고 우리가 그것을 회복할 수 있게 되느냐? 바로 우리의 참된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 회복하게 되고 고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새롭게 하시는 위대한 스승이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마음의 평화, 마음의 평안을 우리는 고대하는데 그 마음의 평화, 마음의 평안이 어떻게 오느냐? 우리는 보통 고통이 없는 것, 뭐 아픔이 없는 것, 근심이 없는 것, 이런 것만 생각하게 되는데, 그분은 마음의 참 평화는 뭐 고통의 부재든 뭐 근심의 부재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주님의 임재로부터 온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말 주님이 계실 때 우리에게 은혜가 찾아오잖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것도 사실은 주님이 계셔 우리에게 참 기쁨도 찾아오고요. 주님이 계셔야 우리에게 참된 은혜도 찾아오고요. 주님이 계셔야 우리에게 참 평안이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들에게 섬김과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고, 앞으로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십자가 대속의 죽음의 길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지요. 그리고 제자들이 그러한 삶을 배우며 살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그 제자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의 배반에 대해서 나타내 주시고 암시하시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지요. 우리는 지금까지 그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삼십일 절 이후에 말씀을 지금 오늘 본문으로 택하여 읽었습니다. 이제 가룟 유다가 어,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게 되고 그가 결국 예수님 곁을 떠나서 주께 떡을 받은 사람이 자기의 발 뒤꿈치를 들고 그가 배반하고 뒤로 도망가는 길을 가듯이 그 어둠 속으로 밤에 떠났다 하는 말씀이 삼십 절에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벌어진 일을 오늘 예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가 나간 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먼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특별히 여기에서 강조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두 가지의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단어냐면 영광이라는 단어가 하나 있고요. 다른 한 단어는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그래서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이렇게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삼십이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영광을 받았고 또 곧 주시리라. 이런 표현을 하면서 이 영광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삼십일 절에 있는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이 지금이 언제일까? 아마 우리는 지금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읽어온 말씀을 되돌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발을 씻기시고 그들을 위해 섬기셨을 때 자기의 모든 것을 비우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으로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을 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을 가만 보면 정말 이게 영광스러운 모습일까? 이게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모습일까? 우리가 의아함을 갖게 됩니다. 사실은 종이 하는 일을 주인이 한 것 같고요. 제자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스승이 한 것과 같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가 돼야 되는데 그 연약한 제자들 그리고 그 종과 같은 대상을 위해서 주님이 섬김과 희생과 낮아짐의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 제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실은 나중에 예수님의 고난을 받으실 때 다 자기 살겠다고 도망갔던 그러한 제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더더군다나 가룟 유다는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그런 제자들, 그들을 위하여 섬기고 낮아지고 자기를 비우고, 아니 이게 무슨 영광스러운 모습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있는 삼십이 절의 말씀에서도 보세요. 하나님이 이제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예수님에게 임하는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면 이 영광은 특별히 무엇과 관련되냐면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과 관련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세요. 가장 저주받은 죽음이라고 일컬어지고 세상에서 가장 처참하고 비참한 죽음을 당하는 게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알려졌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고난을 당하세요. 죄인들에게 오히려 멸시를 당하시고요. 죄인들이 예수님을 신물하고, 죄인들이 예수님에게 고문을 하고, 죄인들이 예수님을 고통스럽게 하고, 죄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죽음에 몰아가는 정말 그러한 비참한 죽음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명예스럽고 치욕스러운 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영광을 곧 받으시는 것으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과도 너무나 다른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에 나타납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뜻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드러납니다. 세상의 어떤 사랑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광은 어떤 영광이냐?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쏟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이 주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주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를 비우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종의 모습이 되셨고요. 죄인의 모습으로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우리를 위한 사랑 때문이었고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게 주님의 영광으로 드러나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요. 우리를 향한 사랑을 이루시기 위하여 못하실 것이 없을 만큼 모든 것을 감당하신 게 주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사랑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이고요. 그 예수님의 영광은 사랑으로 드러나는 영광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영광으로 여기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두 번째로 우리에게 특징적으로 등장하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에 대한 말씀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표지를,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아니다를 나타내는 것을 여러 가지로 언급할 수 있었, 있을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나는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그 길을 내 몸에 간직하며 걸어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지요. 고난당함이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의 사도됨을 나타내는 표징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또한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그런 얘기를 했지요. 모든 신앙인, 모든 사람이 추구해야 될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삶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 뭐 이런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정말 주님에게 속한 주님의 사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참된 표지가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느냐? 그 증거가 뭐냐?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드러내 주신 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었잖아요. 하나님과 하나 된 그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하나 우리에게 모든 사랑을 쏟아내어 주신 것이 예수님의 사랑이었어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것. 그것이 새 시대를 살아가는 새로운 주님의 사람들에게 요청되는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다 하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믿어요. 우리는 옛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를 누가 열어주셨느냐? 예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열어주신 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 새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새 시대의 삶의 질서를 위한, 그 삶을 위한 주님의 가르침이, 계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주신 다음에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세상에서 선생이라고 하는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지 않았느냐. 내가 그렇게 한 것은 너희로 나를 본받게 하기 위함이다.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의 연약함이나 제자들의 어떤 결함을 몰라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닐 거예요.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연약함을 다 아셨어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해 주셨어요. 왜 그러셨느냐? 오늘의 부족함을 보지만 그들 속에 나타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요, 또 미래의 가능성을 보면서 그들을 사랑하셨어요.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게 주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제자는 진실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일생 어려운 분들을 위하여 헌신하며 살았던 분이 계세요. 그분은 참 보통 사람이 행하기 어려운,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을 그냥 잘 행하시면서 사셨어요.
사람들이 물었어요. 아니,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사람들을 잘 섬기며 삽니까? 참 더럽고 우리가 보면 냄새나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사람이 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도 감당하면서 어려운 일을 돕고 섬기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갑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물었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거예요. 나는 배운 대로 삽니다. 배운 대로 삽니다. 내가 그 사랑을 배웠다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랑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살아간다고 그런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요, 다른 사람이 귀하고 아름답게 우리에게 늘 보여서는 아닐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을 주님께 받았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고요. 사랑 가운데로 부름받은 사람이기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베드로의 이제 예수님을 부인할 사건에 대한 언급도 하십니다. 우리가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요, 우리를 사랑하시고요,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하신다 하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 무엇가 참된 영광이고 그 영광의 길로 주님은 어떻게 나가셨는지 보여주는 말씀, 그리고 사랑하라 하는 말씀, 이 말씀을 잘 붙잡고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길, 삶이 드러나고 그 삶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여러분 속에도 주의 사랑의 열매가 맺고 여러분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주의 은혜를 받은 사람답게, 주님께 배운 사람답게 우리가 주의 사랑을 함께 나누며 내가 정말 주님의 제자됨을 이 사랑을 통하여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영광의 길이 아니라 나를 비우고 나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내 자신을 드림을 통해서 오히려 참된 영광, 참된 승리, 참된 진리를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요란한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니 무엇이 참 진리고 무엇이 진정한 생명의 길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깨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우리의 영이 깨어져서 자꾸 어긋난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진정한 생명의 길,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저희들 잘 배우게 하시고 붙잡게 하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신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김으로 오히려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감으로 참된 영광이 어디에 있는지 보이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주님을 닮은 길인지를 보여주신 그 주님의 가르침과 삶을 우리들이 잘 배우고 우리의 삶에 실천하여 주의 뜻을 이루고 귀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을 바라보기 전에 주님을 먼저 바라보고, 세상의 생각과 뜻을 품기 전에 주님의 뜻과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바라보기 전에 하나님께, 주님께 먼저 조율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의 마음을 배우고 주의 뜻을 담고 주의 능력을 경험하며 우리가 세상의 자리로 나아가서 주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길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우리의 부족함도 아시고 우리의 있어야 될 것도 주님이 분명히 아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섭리와 이끄심을 믿는 이들에게 오늘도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옵시며 주의 권능의 손길로 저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시간, 주님을 만나는 기쁨, 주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쁨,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가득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술을 받는 주님의 자녀 있사오니 주님 동행해 주시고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잘 회복될 수 있도록 모든 과정 과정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이나 수술하는 과정이나 회복의 과정 모두에 하나님이 참된 인도자가 되어 주셔서 저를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와 응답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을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된 영광이 무엇이